책대로 예, 순차로 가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신 이후에 예, 이렇게 관리자 페이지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관리자 페이지는 제 강의용 예, 스마트 스토어 센터입니다. 자, 일 번 항목처럼 일 번 항목에 나온 것처럼 상품 관리로 갑니다. 여기 상품 관리 있죠? 확대해 볼게요. 좌측에 상품 관리 예, 클릭하시고 다음에 상품 등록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메뉴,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고요. 예, 여기에 있는 각 항목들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면 되시고요. 스마트 스토어 센터가 제공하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영상 강의들이 있으니까 어, 그런 채널들을 통해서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스마트 에디터 원이라고 있죠. 예, 스마트 에디터 원 이 부분입니다. 예, 요거 클릭하시면 예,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다음에 삼 번 우측에 템플릿이라고 있습니다. 템플릿이라는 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템플릿 클릭해 보시면 자, 카테고리별로 패션, 잡화, 뷰티, 리빙, 푸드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로 다양한 템플릿이 있습니다. 저희는 한 패션 해볼까요? 패션? 패션 딱 클릭하시면 예, 네이버 측에서 제공하는 템플릿이 미리 만들어 놓은 상세 페이지인 거죠. 샘플로 미리 만들어 놓은 상세 페이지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 번 볼까요? 원하는 템플릿 선택하고 나면 오 번 이 템플릿에서 요걸 이게 다 수정이 가능합니다. 볼게요. 왼쪽에 보시면 자, 왼쪽에 보시면 굉장히 친숙한 예, 편집 기능들이 있죠. 사진은 사진 삽입하는 거, 영상 삽입하는 거, 인용구, 구분선은 이제 섹션과 섹션을 나누는, 구, 나누는 구분선이고요. 여기 링크는 이미지나 글씨에 링크를 걸 수 있어요. 클릭하면 링크가 되게. 요거는 표, 표를 그릴 수 있는 거고요. 밑에는 기타 뭐 아, 서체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요. 서체는 예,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크기, 굵기, 뭐 이탤릭 등, 뭐 정렬, 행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행간. 예, 이런 식으로 친숙한 저희가 엠에스 워드나 뭐 아래아 한글 아니면 뭐 블로그 등록할 때 나오는 그런 편집 기능들이 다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예, 템플릿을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예, 수정이 수정이 가능합니다. 예, 원하는 대로 수정해서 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사진을 교체해야겠다, 이거 지우고, 그럼 클릭하신 다음에 단순히 뭐 여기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뭐 휴지통 그런 거 있지만 그냥 delete 누르시면 삭제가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제가 원하는 데다가 이미지를 넣어야겠다, 그럼 이렇게 커서 갖다 놓고요. 커서 갖다 놓고 사진 눌러서 네, 이런 식으로 예, 이미 만들어, 만들어서 잘라 놓은 상세 페이지 이미지들을 이런 식으로 삽입하시면 됩니다. 영상도 동일하게, 영상도 동일하고 내가 여기다가 영상을 넣어야겠다 하시면 커서를 위치시키시고 동영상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잖아요. 영상을 클릭해서 찾으셔가지고 예, 삽입하시면 여기에 영상이 예, 바로 영상을 배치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다 삭제하고 뭐 이동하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거든요. 이동해 볼게요. 쭉 드래그 해보면 예, 이렇게 네, 그냥 단순히 드래그만 해도 이렇게 이동이 되죠. 예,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기획한 대로 예, 미리 기획해 놓으신 대로 예, 수정하셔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별도의 어려운 과정 없이 상세 페이지, 블로그형 상세 페이지를 구축하실 수가 있습니다. 맨 밑에는 제가 제공해 드렸던 템플릿, 제가 제공해 드렸던 뭐 스펙이나 그런 거 넣으셔도 돼요. 한번 넣어 볼게요. 스펙하고 고객센터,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같이 선택할 수 있어요. 같이 선택해서 사, 열기 이렇게 하시면 예, 이런 식으로 예, 포토샵에서 만들었던 것들 있죠. 예, 그런 것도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예, 삽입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간편하게 블로그형을 만들어 보십시오.